안녕하세요. 삼월 퀵노트 뉴스레터 소식입니다. 저희 교육구에서는 지난주 여러분 가정에 영어 또는 한국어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코로나 십구에 관한 안내와 교육구 대책을 알리는 편지를 보내드렸습니다. 편지에는 비상시 대책과 함께 코로나 십구 및 독감과 감기를 예방하는 방법을 제공합니다. MCPS 올해의 교사상 최종 후보는 팜랜드 초등학교의 아나무아 선생님, 슬라이고 중학교의 친체스터 선생님, 그리고 처칠 고등학교의 반테서 선생님이십니다. 뉴스레터를 통해 선생님들과의 인터뷰를 함께 봅시다. 미국에서는 매해 팔백만 명 이상의 학생이 학교를 한 달 가까이 결석한다는 사실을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만성 결석 증후군은 미국의 문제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엠씨피에스에서는 출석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자세한 정보와 자료를 뉴스레터를 통해 알아봅시다. 제칠 회 특수교육 서밋이 칠월 이일에 있습니다. 특수교육 학생을 위한 다양한 지원과 정보를 제공하는 이 행사는 오월 이일 퀸스 오차드 고등학교에서 개최합니다. 아시아계 미국인 문화유산의 달을 맞이하여 아시아 태평양 미국계 학생 모임인 에이피에이에스에이에이지는 킨더가든 십부터 십이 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포스터 경연대회를 개최합니다. 초등, 중등, 고등학교 세 부분으로 나누어져서 일 학년 일, 이, 삼 등을 제공하는 이 경연대회의 마감일은 사월 일일입니다. 이천십구 년 교육구 연차 보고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교육구 연차 보고서는 영어와 함께 한국어로 번역되어 제공합니다. 팔 학년부터 십일 학년까지 학생을 대상으로 몽고메리 카운티 의회에서 카운티 의원 라이스 씨와 함께하는 일일 의원을 모집합니다. 정치와 정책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은 사월 삼일 다섯 시까지 지원서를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여성의 달을 맞이하여 걸파워 경연대회를 개최합니다. 여성 투표권 백 주년을 맞이하여 여러분이 아직 존재한다고 생각하는 여성과 여자아이들의 편견, 차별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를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주제로 단편소설, 시, 그림 등을 작성하여 제출합시다. 이번 주도 많은 소식을 뉴스레터에 담았습니다. 자세한 안내는 한국어 뉴스레터를 보시고 이웃에게도 뉴스레터를 알립시다.